연쇄, 독재, 배포할 수 없습니다. 시험
시험이 끝났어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이제 막 토익을 치고 막 나왔는데 정신이 없네요. LC에서 일단 제가 추천하는 루트는 조금 어려운 책으로 공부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영국 여자분 성우가 요즘 좀 잘 나가네요. 사람 화나게 하네. 제가 파트 1 같은 경우는 이제 파트 5랑 왔다 갔다 하면서 풀으라고 수강생들한테 추천하긴 하는데, 일단 4번부터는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냥 파트 1에 집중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이제 4번부터 6번까지는 난이도 조절을 좀 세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소거법을 꼭 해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근데 이제 파트 5 같은 경우는 이번에 좀 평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다 난이도 체감별로 다르겠지만 파트 7 이중 지문, 3중 지문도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무튼 일단 배고프네요. 무튼 배고프니까 집에 가서 밥부터 먹고. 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다시 카메라 켰는데 파트 3, 4 있죠? 그거 LC 파트 3, 4. Paraphrasing 너무 잘 해놨어요. Paraphrasing 연습 꼭 하세요. Paraphrasing 공책을 따로 하나 정하셔가지고 그것만 정리하는 공책 하나 만드는 거 추천해요. 전 그렇게 하긴 하는데. 공책 만들기 나름이긴 한데 단어 공책, 오답 노트 이런 것들 많죠. 근데 저는 제 수강생들한테 paraphrasing 공책을 하나 정하라고 하긴 해요. 그래서 파트 3, 4, 7 공책이라고도 하죠. 네, 파트 3, 4, 7에서 발견한 paraphrasing을 정리하는 공책, 그거 하나 만드신 걸 전 추천할게요. 요즘에 너무 잘 구하네 진짜. 모국어부터 공부해야 되나? 그리고 오늘 LC에서 또 느꼈던 점, 질문에서 잘 꼬아내는 것 같아요. 질문, 보기 말고 질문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왜 칭찬하는가 라고 했는데 한번 낚시용으로 불만을 한번 더 내놓던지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마음에 드는 점, 불만인 점 두 개 다 언급을 해놓고는 질문에서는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불만을 고르라든지 그런 거. 그리고 파트 5 같은 경우는 우리 학생들이 제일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긴 한데, 파트 5가 부족한 걸 다 단어를 몰라서라고 알고 있어요. 그것도 맞지만 일단적으로 직독직해를 많이 연습하시고, 그리고 숙어를 좀 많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be eligible for 이게 나왔는데, 이제 for를 틀린 사람들은 거의 다 전치사 틀렸다 보니까 그게 이제 나는 전치사가 부족한가 보다 이러고 이제 전치사 공부만 또 하더라고.
숙어를 공부하세요. 숙어 3초짜리. 지금 집에 가서 얘기하겠다 해놓고 또 이제 진짜 힘들다. 집 가서 마저 할게요. 진짜로. 그리고 제가 좋은 영상으로 앞으로 계속 올릴 힘이 될 수 있게 <laughs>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안녕. 어머, 어머. 인사는 하고. 안녕. 아, 이런 것도 하기 싫은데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